저 오늘 서울에 에어비앤비 예약해놨어요. 그래서 그 가기 전에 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 안녕!
어디 앞머리!
와 나와도 돼요?
아, 네!
어 진짜.
어, 진짜 귀여우다. 언니.
그래.
두 팩 40%못 참지.
알았어. 어.
와.
하나 더 사야 되나? 스페셜 우유.
그, 뭐 섞여진 거 처음 봐요.
맞아. 어, 요거 맛있어 보인다. 저 지금 호호닭발도 시킬 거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바로 시켜.
어.
언니랑 오빠 뭐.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
어, 막 희열을 느낀다.
그러면은, 그게 아니라, 아니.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희열을 느껴.
호호닭발 픽업. 장 다 보고 에어비앤비 도착했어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아니 여기 사실 어머님이 여행을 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이 비었기 때문에 약간 에어비앤비를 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다가 왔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호스트님이 모르세요. 지금 약간 빈집 빈집에 몰래 온 거죠. 네네. 아, 내 세상이다.
아 형 호주 워홀 갔다 왔어?
아, 좋구만.
와 형 진짜 뭐 여기저기 많이 다녔다.
어, 대박.
진짜 무게요, 진짜 무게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뭐야 엄청 빨라.
대박.
맛있겠다.
와, 형 그거 한 팩 한 거야?
오 닭발 닭발.
오, 오, 닭발.
호 닭발. <laughs> 어 리액션.
어, 숯불향 확 났어.
어 이것은 날치알밥. 형 맡아봐 형 형.
허, 이거 그냥 숯불에다 그냥 같이 볶은 거 아니에요? 숯불 아니.
VJ 특공대 나온 사람 같아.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호호닭발의 주먹밥인가. 못 참겠다.
쓰는 그 단어 달라.
아 진짜?
어.
만드는 자의 주권.
남자가 여자 단어 쓰면은 어 재수 없어 쟤 뭐야 그러는.
어, 진짜?
어. 왜?
도둑이 제일 맞아요.
왜요 왜요?
아, 엉아는 새우 까기의 장인이십니다.
3대째 지금 새우 까고 계시는데.
장인께서 다 까놓으셨어요. 나는 먹기만.
うまい.
여자도 근데 うまい 써.
진짜 먹고 싶었어요.
근데 うまい가
음.
うまい.
음.
うまい?
うまい.
うまい.
아이고
좀 또.
이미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유, 입에 들어가지 말라고.
이미 이미 하나가 됐어.
아이고 아이고. 그니까
살겠다고 저러네.
うまい 다.
닭발 닭발 괴물이 됐어.
아무도 잡아주진 않아.
깻잎 잡아줬다고 호되게 혼나는
개그나 얹이고 있고 그냥. 이거 지금 가져올까? 그냥 먹고
아니야, 먹고 먹고. 2차로. 어.
음.
제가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요.
나한테 안, 아.
첫 경험?
호떡 저.
나 현 여친이랑 첫 경험인가 해봤고.
아.
아.
전 여친이랑 그러면 호호닭발만 첫 거만 한 거지?
아니 이러면 이제 불편하다 이거야.
아, 아, 아.
아 그렇군요. 아이고.
아, 한 방울 아까워.
자 그거야?
논알콜.
논알콜.
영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먹고 취하면은 바로 항의 전화해야지. 내가 취했잖아.
야, 씨, 진짜 취해서 전화한 거야. 이거 뭐.
네, 고객님 혹시 분위기 아니신가요? 분위기에 취하신 거 아닌가요? 내 취했잖아.
짠.
짠.
엄청 단데요, 이 논알콜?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예, 예.
음.
갈렸다.
오, 맛있다.
무시. 아, 미안.
파란색 계통이 맛있는 것 같아.
야, 저번에 너, 어,
거기서도 그렇고.
파란색 계통이 맛있어.
별로. 어! 이거 새우 장인님께서 조금 식었다고 다시 볶아주셨어요. 다음 배달. 오, 놓고 가셨다. 회가 도착했어요. 아, 회 완박잉.
논알콜.
와.
아니.
어?
어?
논알콜 와인은 있겠다.
어?
어?
잘못 왔는데?
오빠 연어 왔어.
엉아. 우리 우럭 광어 시켰는데?
잠깐만.
뭐야?
아니, 우럭 광어 시켰는데 이게 왔어요.
전화해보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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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건 치킨.
아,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아, 이건 다음 배달. 오.
아, 내가 잘못 눌렀다.
아. 교촌, 교촌.
내가 잘.
엉아가 잘못 눌렀대요.
아, 이럴 수가.
아유, 진짜.
이, 이 제3세계 엥겔 지수를 가진 내가 이런 실수를 했다.
어쩔 수 없지 뭐. 정말 실망이야.
형 백신 뭐, 뭐 맞았어요?
<laughs> 백신 탓해.
화이자.
화이자.
요거 요거 요거. 요게 또 꿀맛이지.
야요이.
아, 맞아. 이, 이, 이거, 솔직히 이게 메인이야.
어, 이거 진짜 맛있어. 그치? 이거 먹으려고 얘를 시켰다.
여기 할 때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교촌 허니콤보. 아니, 친구들이 다 따로따로 오는 바람에 이 친구들이 그래서 2차로 다시 차렸어요.
저기 있잖아.
회도 오고 치킨도 오고 이것도 다시 볶고 이거 이거까지 완전 맛있어요. 진짜 얼마 만에 교촌 너무 설레어요.
4만 원짜리 실수했네.
응?
이것도 4만 원이야?
어, 4만 원.
음.
괜찮아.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변함없는 허니콤보.
응.
진짜 맛있어.
아 가격 벌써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너 왜 아까보다 더 얼굴이 빨개?
뭐야, 여기 초장 있네.
응.
허니콤보 첫 경험 어때 어때 어때?
아, 뭐라 해야 돼요? 너무 맛있어요.
어?
최고, 최고.
아니.
바삭함과 달콤함이?
오 우럭 우럭.
진짜 맛있어.
음, 이런 게 더 맛있는데.
나 누구지? 누구?
자작.
따라준 데도 싫어해.
와.
짠.
아니 오빠가 없잖아.
뭐, 뭐 아니야. 방금 아니 방금 맛있지 않았어?
짠.
어.
그러니까.
아닌가? 아니야 마셔.
아, 안 드셔도 됩니다.
음.
내가 회 먹으려고, 내가, 내가.
아
아.
아.
배는 역시
아, 연어, 연어. 잘못 왔지만 맛있게 먹는다.
연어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은근히 맛있어.
아니 이런 게 이런 게 또 맛있어.
아.
형, 자세히 생각해봐.
안 살려주는 거야?
형, 자세히 생각해봐. 분명히 우럭 광어 눌렀지.
맛있어.
한 곳에 뭉치지 않도록
그렇지, 그렇지.
서빙은 한 손으로. 국룰이다.
디스플레이의 중요성.
중요성.
젤피티는
그러니까 JLPT 중에 N1.
1을 넣은 그 목표로 시험을 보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먹어볼래?
허니콤보를 처음 먹는 사람의 반응. 진짜.
음 달아.
어때, 어때? 첫입.
달아?
음.
단맛,
맛있어, 맛이 없어.
약간 기름.
음.
맛, 맛 좀, 맛 평가.
음.
느낌, 느낌.
나는 다른 파. 일파 아니야.
아니다.
아닌가 보다.
불러와.
요게 또 별미.
그러니까 이건 자기 하려면.
이게 회 시키면 서비스로 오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두 번째 먹어보는데
골뱅이야.
한문이야 한문.
소라 같아.
소라야?
소라 소라. 응.
아, 소라야. 괜히 아닌 척했다. 나 좀 도와줘.
와 새우 멀티김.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니네 어디야?
저희요 집인데
니네 집이야?
군자집.
우리 엄마 없는 엄마 팀.
집은 집이네.
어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우리 아니 서프라이즈 해야 되는데 어머니 어떻게 하셨어요?
아까 엉아랑 통화했어.
아, 뭐야!
아 그렇게 보안을 요구했구만.
아,
아. 어머니 그 주인 없는 집에 몰래 와서 노는 게 저희 이번 영상 컨셉이에요. 아니 에어비앤비 묘미 아니겠습니까?
세팔.
그 새벽에 또 이 그 술이 떨어졌으니까 사러 가는 <laughs> 맥주 이렇게 샀어요. 이거 맛있어.
와.
이거 괜찮아.
아, 난 진짜 별로던데.
아 하나 아 two plus one이라고?
하나씩 주머니에.
하나씩 자기가
자기 거 자기 거 주머니에 넣기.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나 내 거. 어 좋아. <laughs> 주머니 되게 소중하게
여기 내 거.
검사, 검사 받아야 돼.
검사.
검사 먼저 해. 와 여기 좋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요.
가줄까?
하지 하지마는
아니라고. 이거 먹지 말라고. 이말년님이 이거 먹지 말랬어.
아니
침착맨님이야.
어.
침두가 아니.
이거 먹어, 이거, 이거.
그래 이거
그래.
이거, 이거.
그래, 그래.
맛징어. 너, 불징어.
불징어, 불징어? 어.
아징어. 아, 불징어.
핫징어 제일 매운 거, 불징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이빨 나가, 안 돼.
아 그래?
이빨 나가.
이거
뭐 다 한대.
아, 안 돼.
아, 그래, 이거 좋다.
어.
어, 또 자기 좋아하는 건 된대.
걸렸다.
오, 나 콜라코, 콜라코.
어, 탱크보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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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누가 까놨어.
<laughs> 탱크보이.
탱크보이.
야, 엉아가, 엉아가 오늘 그냥
응.
어, 쏜다.
다 산다.
근데 이, 이분 누구셔?
쏜다. 어, 요거는 또 볶아야 제맛. 손맛을 곁들인.
손 닦음.
응, 근데 이제 손맛을 곁들이는.
이거 다 하나.
이거 제 거라면서.
이렇게 3차를, 3차 맞나?
저 죄송한데 저것만.
네, 3차입니다.
2차, 아, 3차.
음. 어유 맛있겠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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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이밍 되게 늦다.
아,
아.
짠.
짠. 저 지금 연남동에 왔어요. 어저께 너무 늦게 자가지고 진짜 일찍 일어났어야 되는데 너무 늦어서 늦게라도 뭐 하나 먹을까 하고 연남동까지 왔어요. 서울은 이게 좋아. 어, 뭐 먹지? 너무 고민돼요. 아니, 먹을 때는 진짜 많은데 또 못 고르겠다, 우리.
늦게 와서 다 닫았다.
그러니까 약간 들어가려 그러면은 다 닫았어요. 누구를 탓해, 누구를.
그러니까, 아예 진짜.
술이 문제다, 술. 술 탓하자.
아, 술, 술 나쁘네.
어, 술 탓하자. 어, 술, 술이 잘못했다.
술이 제일 나쁘네.
오빠 여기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어, 느낌 있는데?
어.
뭔가, 뭔가 연남동스러워. 힙해, 힙해. 지금 시간이 없대요. 그래서 빨리 먹고 가야 돼요.
만두 하나랑.
어, 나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 그래, 이거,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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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도 잘 봐봐.
아니, 첫 번째, 무조건 첫 번째.
아, 그래. 그치. 이거랑, 어떻게 식사류에서 하나 할까?
아.
아, 이거는 지금밖에 없다. 우육탕면.
아, 이거, 이거 한번 하자.
그치, 그치. 이거 한번 가자.
이거, 이거, 그치.
좋아. 됐어.
딱 됐다.
됐어. 지금 9시 17분인데 40분까지 먹어야 돼요. 그래서 후다닥. 어차피 먹는 건 10분 컷이니까. 아, 신난다. 뭔가 막, 아, 뭐 먹지, 뭐 먹지 굉장히 고민했는데 이거다 싶었어요. 아, 좀 흥분해서 가라앉혀. 오, open kitchen, open kitchen. 어, 옆에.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지금 또 손님이 오셨는데 이제 끝났다고 어, 그 입밴 당하셨어요. 그, 아, 저, 저까지. 아니, 제 앞머리 초보라서 지금 굉장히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거 실빗을 이렇게 지나다니는, 어, 다니는 분께 빌려서 실빗 한 번만 <laughs> 렌탈.
꼬리비, 꼬리비. 어, 그지. 그, 그거 굉장히 실례, <laughs> 실례 아님? 아이, 미치겠네. 첫 번째 메뉴가 나왔어요. 맛있겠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대박.
이건 우육탕면이에요.
어, 대박.
맛있겠다. 아, 이거 사장님께서 그래도 너무 막 급하게는 먹지 말라고 해주셔가지고 마음이 조금 놓여요.
아, 아 마스크 벗어야지.
아이고, 이제 여기 빨갛게 되고.
어, 그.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요거 요거 싹, 싹 갈라줘가지고 하는 거 아닌가? 그건 딤섬인가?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국물 먼저 먹어볼게.
어. 새우 향이 낭낭해요.
오, 대박.
응, 대박.
<laughs> 이거 먹어봐. 미쳤다.
응, 새우. 새우 터졌어.
서로 자기 거 먹어보래. <laughs> 약간은 해장 느낌도 필요했기 때문에 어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적당히 기름 주면서 고기 봐 고기 고기 너무 좋아요.
미쳤어.
음.
국물이 어, 나 으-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장난 아니야.
음. 음. 원래 예전에 노브랜드에 우육탕면이 있길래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 찐을 먹어서 너무 좋다. 오빠 오빠 이거 튀기면 안 되니까 가까이 가서 먹어.
어, 알았어.
<laughs> 앵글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아 진짜 어제 음식 다 튀겨 있어.
까만 건 괜찮아.
음,
아, 이 친구 면치기 좋은데 다시 앵글로 들어와서 한 번만 더.
음, 맛있다.
오빠 이거 이것도 미쳤어. 진짜 먹어봐.
알았어, 알았어.
새우가 안에서 탱글. 미쳤다. 이거 이거 그냥 그냥 아 그냥 꽂혀서 들어왔다고 하기엔 너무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음. 그 조리 아니 주방장님? 주방장님도 현지인이신 것 같아요.
음,
그 언어가 음.
대박이다.
음.
중국 음식 맛있어.
음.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속에 새우 하나가 탱글하게 터지는데 양념도 맛있고 여기가 어디 나라인가 가고 싶다. 가보고 싶다.
중국이라고.
음.
음,
음, 음, 음, 음.
안 돼.
아, 이거 수저는 제가 가져줍니다.
아, 내 거, 내 거, 이거.
어, 오빠 거 다 먹어.
알았어, 알았어. 어, 미쳤다.
응. 개수는 철저히 니꺼 내꺼 확실히.
음.
세 개, 세 개. 음, 뭔가 약간 살짝 기름진 맛이 너무 좋아. 아, 콧물 나. 야, 고기에다가 청경채 쌈. 맛있겠다. 요렇게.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그 쌈, 쌈이라고 하면 이제 밥을 또 넣으면 맛있잖아요? 근데 그 밥 대신에 이제 면을 살짝 넣어주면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나 이거 너무 맛있어서 쪽파 먹고 있잖아.
아, 나 여기 밥, 밥 비벼 먹고 싶어.
아, 그 밥 대박.
아니면 여기도 국물.
아, 아쉽다.
하나 도전?
아예 가야지.
아니야? 아직 시간, 잠깐만.
40분까지 드셔야 됐어. 6분 남았어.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약속은 약속.
어.
같이 먹는다며.
어?
어떻게 해야 된가? 계약이 구두 계약 위반이야.
고조할 거야? 아유 도저히 이 양념이 아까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면이라도 한번 담궈 먹어야겠어.
어 대박.
비벼 먹어.
어 맛있겠다 근데.
어어. <laughs> 아 미쳤다 미쳤다. 아, 이게 배고파서가 절대 아니에요.
먹어봐.
어제 술을 먹기 때문에 배가 진짜 별로 안 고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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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해장이었습니다. 와. 안녕히 계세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지금.
아, 조심해야지.
아니 오빠가 오빠가 아, 오빠 부리에 넘어졌다 내가.
아.
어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듯이. 어, 사람이 많아서 왔더니 굉장히 또 뭔가 포스가 느껴져요. 아 역시 줄 서 있으면은 맞지? 현란한 손놀림. 아니 방금도 지나가다가 줄을 서셨다고요. 어떻게 누가 누가 인복이 있는 거야? 나야 오빠야?
나지.
둘 다 아니야. 그냥 이 집이야.
아.
<laughs> 노릇노릇. 열 개야.
아니, 죄송한데 여기서부터 새로 해야 돼서 한 20분 걸립니다. 20분 정도 걸립니다.
오오오. 저는 샀어요.
소스 어떻게 드릴까요?
아 매운맛하고 오리지널이야.
매운맛 오리지널. 매운맛 오리지널이요?
네네. 아낌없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저희가 득템했어요. 헉, 여기도 진짜 오래된 곳인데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응?
조심 조심.
가자, 가자.
나만 조심하면 돼.
어. 아, 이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덩치김밥이라고 엄청 큰데 얘도 맛있어서 이것도 시켰어요. 서울 오니까 또 요 맛있는 떡볶이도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아요.
클럽 있나봐. 클럽 갈래?
그러니까 콩콩 걸고 난리 나서.
아, 그러니까 막 엉덩이 들썩거려.
음. 아, 요 달달한 요맛.
아 맛있다.
맛있네. 바로 이어서 김밥. 영양가 가득한 꼬다리.
응.
음. 크다 크다.
어, 음악 끊겼어.
음.
쉬는 시간이야.
음.
브루스 타임. <laughs> 클럽인데 브루스 타임.
음.
맛있다.
음. 김밥에서 술 맛 나지?
응?
김밥, 김밥에서 술 맛이 나. 오, 김밥 단면. 밥 별로 없어요, 밥이. 아유, 어찌나 찰진지 진짜 오래 씹었네. 음, 저런 거 가끔씩 먹어주면 너무 좋아요.
국물은 셀프야.
아, 감사합니다.
아, 뜨거.
김밥 먹을 때 킥은 요거죠. 이 국물에 또 찍어 먹는 찍먹.
또 나니까 허락을 해준 거야. 순대랑 김밥.
오빠 먼저 했잖아.
가자.
음, 이상하게 먹으니까 더 배가 고파.
그래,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맛있었다.
바로 클럽으로.
클럽 가는 거 뭐 있나 그냥 지나가다 그, 그 음악 나오면 그냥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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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아, 아 여기다, 여기다.
서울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막차가 언제인지도 모르고 놀다가 지금 늦었어요. 1분 안에 뛰어야 되는데.
나 따라와.
아, 알았어, 알았어.
뛰어간다.
아.
빨리 빨리 아직 안 왔어.
간 거야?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뭐야? 여기 맞아?
어 여기 여기 맞지 맞지 맞지
아, 대박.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진짜 아.
대박. 어.
이럴 때 엔딩 요정
성공, 성공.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성공. 퇴장. 와와와와. 갑자기 편의점. 무사히 지하철을 탄 기념으로 <laughs> 타코야끼도 먹을 겸 맥주 사러 왔어요. 자, 아 이거.
처음 보는 거다.
어, 이런 것도 궁금하니까. 그 다음에 어, 청포도맛 이거. 이거랑
나 하이네켄.
이거.
말걸 말고, 어,
아. <laughs> 그 다음에 어딨어?
파울라너.
아 여기 있다.
어, 어.
완료. 주전부리.
또 먹어.
<laughs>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집에 오자마자 지금 타코야끼부터 열었어요.
다시 갔다, 야.
어, <laughs> 괜찮아.
어, 사이가 좋아졌어. 다 붙어 있어.
그리고 그 소스가 아주 그냥 스며들었어. 눅진해졌어.
궁금하다.
음. 괜찮네. 음.
괜찮아?
음. 이 위에 가쓰오부시 이것도 엄청 뿌려주시던데.
아이고, 재밌네.
와, 맛있네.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다. 요거는 매콤인 것 같아요. 이거 술안주로 먹으려고 그런 건데.
술 마셔.
음, 음, 음.
마셨다가.
어, 요거, 요거. 왕건이 들어갔다. 음. 아, 사람들이 줄 서는 이유가 있었어요. 보통 제가 생각했을 때 6개에 2,500원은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제 눈을 의심하면서 샀는데 심지어 제 뒤에 뒤에서 끊어졌어. 그래서 그 뒷분들은 다 가야만 했어요. 왜냐면은 딱 한 판만 먼저 구우시고 그 뒤로 30분이 또 걸려. 약간 장인 느낌이지. <laughs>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빚어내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래 기다리셔야 되니까 어쨌든 난 샀다. 이게 좋았어요. 맛있다. 첫 번째 맥주.
신기하다.
어, 너무 궁금해서.
어, 내가 따주려고 그랬는데.
고슴도치가 있어.
짠.
고슴도치? 응.
아, 여기, 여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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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따로 먹어. 아예 그냥 마셔.
알았어, 알았어.
아,
어, 근데 사과 맛인데?
아, 좋아. 사과, 사이다가 사과야.
음, 그런가 봐. 맥주 리뷰하는 사람처럼. 아, 색은 이렇습니다. 아, 맛있다. 음료수 같아. 알코올 도수는 4.5도. <laughs> 됐고. 아주 그냥 배달 맛들렸어요. 너무 좋아. 이야, 오늘은 또 뭘 시켰을까? 정말 이런 배달이 된다는 거를 노리는 것만으로도 소확행인 것 같아요. 롯데리아에서 뭐 좀 시켰는데,
이야, 뭐 많.
어, 1인 혼닭 이거 시켰어요.
이거 빨리 뜯어.
어, <laughs> 뜯으려고 했어. 여기 좀 작긴 해도 맛있단 말이죠. 알랐다. 그리고 어, 이건 치킨무다. 오, 맛있겠다. 어, 약간 근데 되게 예쁘게 생겼네.
어, 다리, 가, 그, 다리 찍는 것 같아.
어, 뭔가 요염한 것이 각선미가 좋으신데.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큰 오빠의 사랑.
짠. 그럼,
<laughs> 그러면은 엉아는 몸통으로 짠하자.
아이고. 그래.
엄청?
어.
뻑뻑살.
아, 짠.
짠.
아, 뜨거.
<laughs> 내가 그때 논밭에 그 앞에서 매를 먹었었는데 그때가 생각나면서 맛있다.
그때 생각이 나? <laughs>
아 그리고 이것도 같이 왔어요.
그 뭐야?
치즈볼.
아 무슨 계란인 줄 알았어. 맛있다.
달달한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치즈볼 맛있다. 오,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청포도 맥주 먹고 싶어서 샀는데 어 진짜 고급스러운 맛. 오늘은 샹치를 보면서 먹고 있어요. 맛있다. 오늘 근데 진짜 홍대 오랜만에 가서 너무 재밌었어요.
서울 가면 진짜 좋아.
가끔 가서 재밌는 걸 수도 있고
어. 아니 나 맨날 가도 좋을 것 같아.
그렇진 않을 거야.
아이.
음.
맨날 가면 좋을 것 같아.
홍대 앞에 살아봐라 거의 맨날.
포천 포천 살아봐. <laughs> 죽지 죽어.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껌껌해 진짜.
근데 포천도 포천 나름인데 우리 주변 우리 집 자체가 좀
그러니까 우리 포천은 어 우리는 그렇지. 편의점밖에 없어.
나 같으면 뭐 그냥 여기다 거기나 난 똑같을 것 같아.
숙연.
아니 난 집 밖에 안 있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그
풍요 속
하긴
막
빈곤이라는 거지.
아 이게 뭔진 알아.
집순인데 집순인데 그런 게 다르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아니 근데 집에
느낌이 달라. 느낌이.
나갈 수 있는데 안
응.
어,
나가는 거랑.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이제
아예
나가는데 아무것도 없는
어떤 어
나갈 수가 없는 거랑.
거랑
대신에 건강할 거야.
아 공기는 좋아. 공기 맞아 맞아.
어 괜찮아.